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와, 저 밖에 좀 보세요. 개천에 얼음 얼은 거 처음 봤습니다. 저렇게 얼었어요. 땡땡 얼었네요, 물이. 저쪽에는 좀 녹았는데 저쪽에는 빙판이에요. 이렇게 땡땡 얼었답니다. 오리들은 다 어디로 도망갔겠다. 추워서 어떡하지? 아유, 저 아래 저기 풀 속에 아기 고양이들이 살고 있답니다. 아유, 춥겠죠? 저 속에다가 아이스박스를 갖다 놨는데 그 속에 있더라고요. 아유, 이 추운데 얼마나 힘들까. 우리 집 앞인데 얼음이 이제 거의 다 녹았네요. 엄청 났었거든요. 우리 주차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얼음이 땡땡 얼었답니다. 밖에는 지금 칼바람이 불고 있어요. 추워요, 지금. 우리 세탁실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거예요. 공기는 별로 안 좋아요. 뿌였습니다. 산도, 그죠? 뿌예요. 그죠? 뿌옇답니다. 아우, 추워. 그래서 우리 다육이 방에 가서 다육이 좀 보고요. 지금 물을 줬어요. 얘네들을 물 준 지가 한 보름 돼가지고 제가 예삐를 타놨었거든요. 거름물을 만들어서 영양제를 만들어서 여기다 부어줬어요. 전부. 지금 이렇게 가득히 있는 거를 이 페트병에다가 가득히, 여기 안에 뭐냐면 이게 계피나무랍니다. 계피나무에다가 솔잎하고 또 그 과일 껍질 담가놨던 물에다가 제가 여기다 한번 싹 줬어요. 저번에도 한번 줬더니 얘네들 시들시들했던 아이들이거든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잘라서 가져온 아이들인데 거름물을 먹였더니 이렇게 살아났어요. 그리고 그 거름물에다 뭐를 줬냐면 제가 타먹는 커피 있죠. 아메리카노 커피 담가 먹고 그 재탕을 해가지고 그 물을 섞어서 같이 병에다가 희석해서 준 거거든요. 커피물을 주면 애들이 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또 그 물에다가 먼저 번에 저거를 탔어요. 멸치 액젓 있죠? 그거 커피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희석해가지고 같이 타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팔팔 살아나는 거 있죠? 그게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 아주 너무너무 좋은 역할을 하고요. 아주 활기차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바싹 말라가지고 물고파길래, 응? 제가 또 이렇게 난로도 피워주고 한동안 그래가지고 애들이 들어오면 가뿐해요. 물이 없어서 이렇게 쪼글쪼글하답니다. 그래서 이 후레님이 이렇게 쪼글쪼글하죠? 얘네들도 쪼글쪼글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잎자가 얇아지면서 말라가지고 있어서 지금 얼른 다 주었답니다. 이렇게 조금 전에 줘서 아마도 내일 아침에 보면 지금보다 더 나은 얼굴로 보이지 않을까요? 반짝반짝 빛이 날 거고요. 이 아이는 콜로라타인데 분을 이렇게 품고 있어요. 이 아이도 프리멜인데 이렇게 예쁘게 뽀송뽀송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 아이도 이사도라도 이렇게 예쁘게 물렁물렁해서 제가 물을 좀 줬어요. 얘도 많이 좀 물고 파는 것 같아서 줬답니다. 둥글잎 비치우리대도 요즘 하엽이 진이라고 바빠요. 그래갖고 따내고 물 좀 주고, 립스틱 에보니도 이렇게 바짝 올라탔어요. 쫙 퍼져야 되는데 오그라져 있죠? 그래서 물 좀 줬답니다. 전체적으로 다. 러블리 로즈도 물 고파가지고 자꾸 하엽이 지는 것 같아서 이번에 좀 주었어요. 뭐 괜찮겠죠? 물을 좀 먹여야 될 것 같더라고요. 떡잎이 너무 생겨가지고 물을 줬어요.
예쁘죠? 많이 하엽이 져가지고 큰 봉오리가 작아졌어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통실통실 예쁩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추리도 끝났는데 그래도 12월 달까지는 그냥 이렇게 켜놓고 있어요. 반짝반짝 빛나게. 그리고 이제 새해가 돌아오니까 이렇게 또 걸어놓은 대로 놓겠습니다. 12월 달만 놓고 새해에는 다시 싹 걷어낼 겁니다. 이렇게 잎꽂이한 아이들도 블루 서프라이즈가 이렇게 많이 자랐죠? 색깔도 나오고 아간데도 예쁘죠? 그리고 여기 아보카도 그린도 이렇게 잎꽂이에서 이만큼 자랐고요. 석연화가 잎꽂이한 게 이렇게 이쁘게 큼직하게 잘 자랐죠? 얘는 구립도자인데 변이가 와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졌답니다. 그리고 요즘에 엄청 또 성장하려고 지금 서두르고 있네요. 그리고 후밀리스는 얘도 요즘에 하엽진이라고 바빠요. 잠을 자는지 잠자는 것 같으죠 아마. 자꾸 하엽이 지고 목대는 좀 많이 길어졌는데 얼굴이 엄청 작아졌어요. 이렇게 해서 블루 서프라이즈도 이렇게 분이 올라오면서 예뻐지고 있고요. 희성도 이렇게 팔에도 예쁘게 자리 잡고 있어요. 블루 엘프도 얼굴은 작지만 그래도 목대가 튼실해서 얘가 온 지가 3년 됐거든요. 이렇게 있답니다. 이 아이도 멋지지 않은가요? 수영이 멋있죠? 여기도 청솔인데 아주 예뻐요. 여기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여기 가운데 적심을 했더니 여기다가 놨더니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거든요. 청솔이 예쁘죠? 수형도 잡히면서 자기가 알아서 아가를 품고 이렇게 여기 가운데 아이를 잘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잘리는 자국 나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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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잘라서 여기다 심어놨더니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예, 자른 아이가 더 멋있게 이렇게 뿌리 내서 멋있게 됐답니다. 얘 온 지가 19년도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주고 예쁘게 수형이 잡혀가지고 있죠. 여러분 오늘도 오후 시간 잘 보내시고요. 이렇게 햇살이 좋습니다. 밖에 공기는 별로 안 좋은데 햇살은 아주 좋아요. 항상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